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. 대자피자의 오버워치 삼 대 삼 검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바스티온 할 거예요. 느낌 아니까. 오, 오늘은 한 방송인의 용기와 결단을 담긴, 결단이 담긴 영상을 보았어요. 저도 그런, 그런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유튜브를 운영할 거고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. 그 방송인에게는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. 아무튼 게임을 계속해봅시다. 좋아요. 저, 저의 한 몇, 일 년 전인가? 지금 칠 개월쯤 됐나? 바스티온 영상을 보시면 깜짝 바스티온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해드렸을 거예요. 그러니까 깜짝 바스티온! 깜짝하게 메이가 죽었네요. 와우. 정말 깜짝 놀라는 서프라이즈가 한 번 더 일어났네. 우리 팀이 죽였어. 그리고 우리 팀이 죽었어. 그럼 여기서 좀 더 신나는 깜짝 서프라이즈를 선물해주지. 바로 이 미니건이 너희들의 미간에 박히는 것이다. Yes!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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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아픈데? 좋아, 좋아. 아! 아니야, 아니야, 이런 서프라이즈 됐어. 오, 좋아. 미, 야.
일 대 일.
상대팀에 솜브라가 있었나요? 슈퍼 해킹? 누군가의 컴퓨터를 해킹해? 나를 바탕화면으로 내보냈어. 그것은 파티에서 쫓겨나는 기분이라는 드립을 치고 싶었는데 파티에 가본 적이 없네? 어우, 좀 슬픈 얘기였어요. 잊어요. 이 서경면을 보면서 잊어버리자고. 갑시다. 오! 우리 팀에 듬직한 방패가 있네요. 이번엔 훌륭해요. 하지만 이게 더 듬... 이건 깜찍한 섬광탄이다. 아, 정말 좋다. 섬광난사. 누구나 할 수 있고 간편하게 상대방을 죽일 수 있지. 아무리 고수라 한들, 고였다 한들 이걸 피할 순 없을 거야. 하하! 하하하하하하! 잊지 마세요. 저는 이미 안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잘 살고 있어요. 오버워치 다이아로서 잘 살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마지막, 저희가 이긴다면 마지막 라운드인데 이 영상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바스티온. I like it. 정말 좋아요. 음, 바스티온. 이번에 바스티온 하이라이트가 새로 나왔는데 정말로 보고 싶네요. 와우, 저기 디바가 있다는 걸 광고해줬어요. 고마워요. 그리고 우리 팀이 한 명이 나갔어요. 이 대 삼이네요. 불공평해요. 그렇다면 제가 평등하게 만들어야 됩니다. 심지어 우리 팀 메르시야? 와우. 날 정말 전적으로 신뢰해주는구나. 고마워. 좋아. 저기에 한 명만! 좋았어. 오, 난 미니건 든 캐릭터가 좋더만. 물론 넌 아니야. 회비의 판갈. 자, 봅시다.
반갑군요.
어, 반짝이는 황금색의 미니건. 이보다 완벽할 순 없을 거야. 자, 여러분들 치고받고 싸우는 거에 치고받고 싸우는 거를 기대하신다면 안타깝습니다.
치료 중.
지금 이 상황이 우리가 가면 죽고 쟤네가 오면 죽습니다.
치유의 물결 가동.
원래 저 디바 친구가 저 총알을 무효화하고 뒤에서 딜을 넣는 친구가 있으면 바스티온은 산산조각이 나는데 그게 루시우네요. 하하.
강화 중.
음, 경쟁전에서는 너무나도 쉽게 뚫리는 바스티온인데 섬멸전 두 명 남은 상황에선 메르시까지 달고 있으니 정말 정말 답이 없군요. 축하해요. 이십팔 초밖에 안 남았네요. 바로 제게 뒤가 거점인데. 자, 쏘면 옵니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루시우, 루시우를 주세요. 아, 데드풀 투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대사가 있었어요. 덤스텝은 죽지 않는다! 아, 덤스텝은 죽지 않는다. 네, 이상 대자피자였고 즐거운 오버워치 한 판이었습니다. 오, 내가 하이라이트네요. 뿌샤 빠샤 빠샤 땡땅땅. 그럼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